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본문으로 주를 향한 믿음의 발걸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최근 이천이십이 년 세계 실내 육상선수권 대회에서 높이뛰기 우상혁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번 금메달은 이십삼 년 만에 쾌거라 합니다. 사실 우상혁 선수는 지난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서 세계 사 위라는 높은 성적을 받았지만 그의 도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번 대회에서 세계적인 선수들을 물리치고 세계 일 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만약 세계 사 위라는 자신의 자리에 만족하며 멈추었다면 어땠을까요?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묘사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홀로 계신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과 함께 계셨습니다. 유대인의 정결예법에 따르면 제사장으로부터 나병을 확인받은 자는 사람들과 격리되어 생활해야 했습니다. 만약 이를 어길 시 죽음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사람 사이에 계신 주님 앞으로 왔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매한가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죽음까지도 불사하게 만든 그의 생각 혹은 믿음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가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주여 라고 부릅니다. 이 호칭은 단순히 상대방을 높여 부르는 말로도 쓰입니다. 하지만 이 나병 환자는 단순히 상대방을 높여 부르는 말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당시의 사람들은 나병이 고침을 받는 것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에 빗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그런 능력을 가진 분으로 믿었습니다. 이 믿음에서 예수님을 주라고 불렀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병 환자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그를 나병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셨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기에 앞서 예수님 앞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을까요? 하지만 그 무엇도 확신에 찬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죽음의 공포조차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 땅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고 믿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불치의 병을 고치실 뿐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의 구주이십니다. 육신의 질병을 치유하시는 것을 넘어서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신앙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교회의 어떤 문제이든 해결자 되시는 주님께 고백하며 맡기게 하소서.